안녕하세요. 아, 가끔입니다. 오늘은 아이고 참나물도 좀 꺾고 산삼도 좀 볼까 싶어서 산에 왔는데 어쩌다가 보니까 밀림 속에 갇혔습니다. 야, 이거 참 뒤돌아갈 수도 없고 전진하자니 눈앞이 깜깜하고, 그래도 한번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야, 사람이 아무도 안 한 것 같습니다. 여기가 보자 한 850, 900고지쯤 됩니다. 와, 이 차가 올라가겠나 참 걱정스럽네. 이런 데 다녀야 뭐 좀 해보지 않을까 싶어서 왔습니다. 여 올라갈 길에는 영상을 도저히 못 켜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헤쳐나가 보겠습니다. 아, 대단하네. 뭐 산삼을 찾으려면 천남성을 보라더만 천남성 한 10개는 봤습니다. <laughs> 아이고 참. 천남성 10개, 100개를 봐야 볼 수 있나 산삼을. 날도 없고. 야, 근데 모기하고 날파리가 전혀 몸에 안 붙습니다. 아, 정말 좋은 모기 찐득이 퇴치제 나중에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야, 아따요, 큰 놈이 있는 마음에 일단 안 보입니다. 숲에 가려서. 나도 이리 올라가야 되는데 저 새끼 덤비면 못 자지. 그럼 뭐 한 마리 잡아먹는 거지 뭐. 별거 있겠나. 아, 아까 걸마 피하고 오니까 이쪽에서 또 한 놈이 또 여러분, 앞에 보이는 이 식물 좀 따다놨습니다. 여기 저 밑에 내려가면 참나물이 많아서 지금 참나물을 좀 꺾으려고 이쪽으로 왔는데 풀솜대가 좀 많습니다. 이쪽에 풀솜대 좀 꺾어야 되겠습니다. 산삼은 안 보이겠지만 참나물은 여기에 굴러갈 이러면서 저 밑에 내려가면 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풀솜대가 많이 보였어. 풀솜대를 채취하고 내려갈까 합니다. 이 풀솜대나 참나물은 고산지대에 좀 높은 산에 자생합니다. 낮은 산에는 잘 없습니다. 여기 있죠. 이 주변에 좀 있네. 풀솜대 지장나물이라고도 하는데 옛날에 보릿고개 시절 그때는 정말 힘들었다고 하는데 서민들이 배를 채워주는 고마운 나무라고 해서 보살, 지장보살이랍니다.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달며 독성은 없습니다. 여기가 제법 많네요. 비타민C가 많이 함유되어 있고 식이섬유도 많아서 변비를 해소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나물입니다. 아따, 여기 씨방을 달고 있네. 그죠? 뚝 안 끊기네. 풀솜대 좀 꺾고 밑에 내려가서 참나물도 좀 꺾고 하겠습니다. 아, 안 좋다. 저 위에서부터 내려왔습니다. 죽을 뻔했습니다. 와, 힘들다. 풀솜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개체가 큰 놈입니다. 다 큰 놈입니다. 여기 껍질이 요리 묻어 있습니다. 쭉 일직선으로 잎은 어긋나면서 줄기가 일직선으로 서지 않고 옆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가운데에 씨방을 달고 있습니다.
요놈은 놔놔야 되겠지요. 씨방을 좀, 씨를 좀 퍼뜨리기 위해 이놈 좀 놔놓고 던실한 놈 한 놈 놔놓겠습니다. 여러분, 빼꼼입니다. 아까 저 위에서 풀솜대를 좀 꺾고 요 밑으로 내려오면은 참나무를 좀 꺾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참나무는 안 보였습니다. 아직 시기가 빠른 모양입니다. 근데 말입니다. 산삼을 봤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이 풀솜대나 이 참나물은 고개를 숙이고 자세히 보면서 하나하나 뜯어야 되는데, 그래서 제 눈에 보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보시지요. 요놈 보고 깜짝 놀랐는데 요놈은 오가피였습니다. 왜 딱 실망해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참나무를 서서히 이리 찾고 있었습니다. 찾고 있었는데 일단 자세는 좋습니다. 장소는 여기 나무가 있고 앞에는 저리 뚫혔고 여기는 계곡이 물이 흐르고 있으며 지금 물이 말라서 안 흐르겠지만 그래도 계곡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박새라든가 관중이라든가 뭐 산세가 아주 좋습니다. 이 자리. 올해는 참나물이 안 나왔고 아직 어린 것 같고 풀솜대를 꺾다가 오가피를 보면서 발견한 게 여기입니다. 이것도 오가피인 줄 생각했는데 오가피가 아닐까, 오가피겠지 했는데 아니었습니다. 이게 3구인데 이쪽 편에 딸이지요. 여기 3구, 여기도 3구, 3구, 다 3구입니다. 3구인데 딸이 좀 있고, 아이고 무릎이야. 그 다음에 여기도 3구, 여기 3구인데 딸이 있고, 여기는 같고, 여기도 같고, 여기도 3구, 딸이 요만하게, 여기도 3구, 여기는 같고.
여기도 3구. 아이고, 3구면은 캘만 하겠는데, 아, 요거는 좀, 이거 뭐, 이거. 아, 이거는 좀 괜찮습니다. 싹대 굵기가 너무 체력이 안 좋은데, 이 친구는 있고, 4구에, 이 친구는 4구입니다. 4구에 대도 여기 있는 3구에 2배입니다. 2배. 두께가, 줄기가 대가 2배. 4구. 야, 오늘 아까 멧돼지 한 2마리 만나갖고 한번 붙을까 하면서 내심 그래도 걱정을 좀 했는데 이걸 만나려고 그랬는 거야. 야, 더 큰 게 이놈은 아닌 것 같은데. 이놈 아니네. 야, 여러분, 요 자리가 산삼이 있던 자리입니다. 요 나무가 있지요. 참 분위기 좋습니다. 저쪽에는 햇빛이고 이쪽에는 그늘이고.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모르겠습니다. 일단 나무가 있고 뭐 새가 똥을 눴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낫겠습니다. 야, 이거 뭐 가져갈 거는 내 볼 때는 사구이고, 사구 요놈, 아, 요놈 하나는 챙겨가고 나머지는 아쉽지만 이 캐간들 뭐 하겠습니까? 3군데 그래도 시방까지 가야지 아깝는데 아쉽지만 그만하고 사구는 캐고 기분 좋네. 아까 천남성 억수로 많이 봤는데 이 부분에도 천남성이 벌써 3개나 보이는데. 되나?
나왔다. 아, 좋다. 이 정도면 뭐. 보자. 좋네. 나머지는 나눠야 되겠습니다. 산삼 한 뿌리 4구짜리 하나 캤습니다. 어찌 캐다 보니 두 뿌리 캤습니다. 두 뿌리만 캐고 나머지는 키우든지 다른 사람이 가져가든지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행제했습니다.